김태균을 상대하겠습니다. 초구 높았습니다.
자, 고창 선수가 2009년이죠. 2009년에 방어율이 무려 1.95였어요.
네.
근데 작년 시즌에는 방어율이 4.44.
네.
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올 시즌 준비를 많이 했고요.
자, 밀어친 타구인데요. 자, 우측에 안타입니다.
아, 저 안타가요? 하하.
김태균. 자, 오늘 무려 4개 안타를 몰아치는 김태균 선수입니다.
자, 지금 빗맞은 듯한 안타가 뭐 행운이 아닐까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저 빗맞은 안타도 좋은 스윙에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.
네. 끝까지 끌고 갔기 때문에 또 저런 타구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몸쪽 공을 보시면 잡아당기지 않고 앞으로 끌고 나왔기 때문에 저렇게 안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나오는 겁니다.
예. 그렇죠. 네. 대단하네요. 김태균 오늘 4타수 4안타.
자, 김태균을 빼는데요.
자, 대주자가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.